연예가 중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연예가.
일부러 노리신 거 아니죠?
아, 잠깐만.
<laughs>
어, 씹혔어, 씹혔어. 어, 어,
이거 깨져 있어요.
어떡해, 옷 찢어질 것 같아.
어, 야, 됐어요, 됐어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어떡해, 어떡해.
어, 의자가 부서져 있었습니다.
됐어.
아, 어쨌든 연예가 중계.
아,
예.
어, 정신없이 시작했습니다.
네.
아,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상캐스터 출신 피트니스 선수로 최초로 활동을 하고 있는 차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걸그룹에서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어, 머슬마니아 세계대회 비키니 쇼트 일 위, 패션 모델 이 위, <laughs> 피트니스 삼 위, 삼관왕에 달하는 김자연이라고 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승무원 출신 피트니스 모델 정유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제가 진짜 굉장히 개인적으로 운동을 좋아해요. 어, 굉장히, 예, 운동 되게 좋아해요.
정말요?
아, 아 지금 제가 많이 쪘는데, 엄청 쪘는데,
<laughs> 네.
응.
어, 저 조금 검색해 보시면 저도 이렇게 몸짱 했던 거
어,
어, 진짜요?
있거든요.
아,
와.
아, 전직 승무원이셨고.
네.
저 프로듀스 백일 출신이어서 프로듀스 백일 그
와! 야!
아.
야!
의상을 입고 왔습니다.
본인 옷 입고 오신 것 같은데.
네, 저는 기상캐스터. <laughs> 기상캐스터 활동을
아, 오케이,
음,
하고 있는.
오케이. 네.
저는 승무원 일 년 일했는데 너무 이제 몸과 마음이 <laughs> 좀 많이 이렇게 피폐해지더라고요.
아, 힘들죠, 힘들죠.
그래서 네, 필라테스를 우연히 배우게 됐는데 이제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건강에도 너무 좋고 해서 이제 강사 자격증 바로 따서 이제 승무원 그만두고 바로 필라테스 강사로 넘어왔습니다.
네. 그 일 회 얼마입니까? 네.
어, 이거 말해도 되나요?
아, 저, 아, 아, 저 궁금하니까. 네.
많이 받으면 뭐 <laughs> 네.
네. 와!
이제 경력이 한 육 년, 칠 년 됐거든요.
그쵸.
이제. 어,
어.
음.
이제 많이 끊으시면 이제 할인이 많이 들어가죠.
그치. 할인 많이 들어가고.
아, 그럼요.
어.
그럼요.
네, 그러면 승무원이었을 때는 얼마 버셨나요?
네. 네. 그때 많이 받았을 때 처음에 한 사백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한 달에?
네. 그러니까 다 합쳐서, 다
오.
오.
합쳐서, 체류비까지 다 합쳐서. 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힘들어요. 정말.
어.
저는 승무원들한테 돈을 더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서비스적인 면도 챙겨야 되고 안전에 대한 업무를 되게 확실하게 해야 되더라고요.
네. 네.
저는 서비스직으로만 생각을 하고 들어갔다가 안전을 위해서 하는 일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아유, 내려온 마스크 막 이렇게 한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맞아, 맞아. 네. 되게 그때는
땡기고 땡기고.
아.
엄청 이제 확실하게 말을 해야 돼요.
어, 어떻게 합니까?
벨트 풀어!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벨트, 벨트 풀어!
벨트 파! 어.
어, 네, 캄 다운! 막 이러면서 앞으로, 어, 앞으로 뛰어!
캄 다운!
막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어, 존댓말 없이 그냥 바로 저희는, 어,
아, 그 존댓말 없이 그냥 이렇게. 아.
어, 정신 차려!
음.
어, 존댓, <laughs> 존댓말 할 시간이 없어요, 그때는. 어,
어, 미국
어.
바로 바로 딱딱딱.
상황이니까.
어.
바로 바로. 야, 아, 또 지금 가운데 아, 센터에 계신 분. 아, 굉장히 예.
센터와, 센터라는 단어와 굉장히 친근한.
아, 그래요? 어.
네, 어디
변신 중이다. 변신 중이다 지금. 진짜 변신 중이다. 와!
어, 어깨 들썩들썩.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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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비미 비미 비미야 비미 비미 비미야 빠 김자연 김자연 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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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어.
한 번 더 남았어요.
어, 야, 이거 지치겠다. 야, 계속 웃어야 되잖아. 와, 와우.
잘한다. 와.
아, 이거.
엔딩 좀 아시죠?
야, 박수! 아.
그때 이 의상을 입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서는 이 의상을 입을 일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그 제 이름 앞에 이렇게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그 타이틀이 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입을 때마다 그때가 생각나면서 좀 그 설레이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아예 그럼 아이돌의 꿈을 완전 접으신 거예요?
아니요, 저 십칠 년도에 이제 데뷔를 해가지고 어, 데뷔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회사에서 저희 팀이 해체가 되게 됐어요. 근데 너무 이제 멘탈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때 살도 좀 빼는 겸 운동을 시작해 볼까 해가지고 이런 운동하시는 분들의 그 에, 특유의 에너지가 있어요.
맞아, 맞아.
되게 이제 네, 네,
긍정적이고.
맞아요.
맞아요.
네.
활동적이시고 이러니까 그 헬스장에 가니까 뭔가 아, 내가 이렇게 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맞아.
네.
스트레스가 다 풀 수 있고.
네. 그리고 피트니스 모델은 또 대회 나가고 하면서 무대도 많이 서잖아요.
아, 또.
네, 그러니까 무대가 또 계속 서, 서고 싶으니까 저도 그래서 딱 피트니스 모델이 어, 딱 제격인 것 같다라고 해서 제이의 직업을 선택하게 됐죠.
네. 아, 그렇구나.
음.
우리 차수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네.
아, 제가 이제 기상캐스터를 거의 십 년 가까이 일을 했어요. 네.
그럼 자, 십 년 가까이 하셨어요?
네, 이천십이 년부터. 사실은 이게 매일 똑같은 일상이다 보니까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
네.
근데 그게 기왕이면 최초였으면 좋겠다. 기상캐스터 중에 피트니스 선수로 도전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초로 도전을 해야겠다 해갖고 그때 최초로 도전을 했습니다.
아, 어. 아, 그러면 이제 어, 처음 딱 뵀을 때 서로의 인상은 어땠어요?
맥스큐라는 잡지의 파워로 모델이었어요. 이렇게 표지 모델이었어요.
표지 모델. 표지.
처음 이 년이 그렇게 시작됐어요, 저희가.
아, 그래요?
네. 사실 유승 언니가 언니일지 몰랐어요.
음.
아,
네, 언, 언니를 되게 어리게 봐가지고.
어, 뭐, 뭐야, 칭찬이야, 뭐야? 예, 예, 예.
어.
깨 먹었습니다.
<laughs>
저는 자연이가 좀 늦게 왔잖아.
어, 어.
어, 그래 살짝, 어, 살짝, 어,
네, 늦게
살짝 뭐, 또 살.
살짝 좀 무서워.
왔어요. 죄송합니다.
음, 처음에 음, 막 이러면서 아, 막내가.
아, 진짜, 진짜.
<laughs>
음.
수지 언니는 저는 <laughs> 보고 한혜진
언제? 어,
어, 이런
선배님
닮았다 진짜.
이게 지능적 악, 악플러 아닙니까?
닮았다고. 아니, 아니 진짜
어, 잠깐만요.
어, 너무 예쁜데?
어, 약간, 어, 약간, 어, 약간 닮, 어, 어, 닮았다.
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저는 이제 자연이 처음 봤을 때 대회 때 봤는데 몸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예.
그래서 몸 진짜 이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희 선수들은 시즌과 비시즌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진짜.
아.
그치, 그치.
시즌이 끝나고 비시즌 때 만났는데 네, 딱 처음 본 순간 나와 다르지 않구나.
비시즌 때.
같이 쪘구나. 전후에 전후에.
그 대회 이름이 뭐예요?
많이 먹었어요.
대회 이름이?
머슬마니아.
머슬마니아.
머슬마니아?
네, 다 머슬마니아 출신이에요.
네. 네.
아,
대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제 대중성 있는 대회.
그치.
대회.
음.
어. 지금 이제 약간 몸짱 이야기, 그 머슬마니아 이야기 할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어
네. 자, 참, 참고로 저희는 비시즌입니다.
그치.
그래요,
네.
<laughs> 비시즌입니다.
비시즌이지만 예.
이해해주세요.
하여튼 준비하신 게 있다고요?
네.
예, 예.
아, 네.
Exchange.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laughs> 와, 되게 부담스럽다.
그러면 휙 돌면서 옷 갈아입는 걸 할까요?
어, 괜찮을까요?
네.
어.
그럴까요? 오!
원래 평소 저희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그래, 아, 아, 좀 편합니까 이게? 아, 셀카 보면서 느끼면서.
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셀카, 셀카, 셀카.
아, 셀카 잘하신다, 잘하신다. 어, 확실히 그 뭔가 본인의 운동복으로 옷을 갈아입고 나니까 더 편해 보이네요. 강점을 살린 옷인가요?
강점은 힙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힙이 더 이렇게 하체가 돋보일 수 있는 밝은색 레깅스를 입고 왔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어, 이게 일 위 포즈.
와.
이게 네, 힙을 강조하는 포즈로
와, 세계대회 일 위.
어, 세계대회 일 위.
세계대회 무려.
백 포즈.
백 포즈.
네.
이 등까지 보여주고요.
어.
와.
이쁜 척 이렇게 해주고.
아, 이 세계대회 일 위 포즈입니다.
네,
와.
이 시즌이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위. 저는 피트니스타 모델 부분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와, 피트니스타. 그것도 굉장히 또 힘들잖아요.
뭐 이런 거.
이렇게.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머슬마니아 미즈 비키니에서 그랑프리를
그랑프리.
우리
받았습니다. 네.
어, 그럼 저 그랑프리랑 일 위랑 무슨 차이예요?
통합 일 등, 일 등
통합 일 등.
네, 체급 일 등.
중에 일 등. 예쁘다. 예쁘다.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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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랬어요, 이랬어요. 얼마나 귀여워요, 그죠? 이랬는데 이렇게 어머머머.
오.
역시 여러분 운동하셔야 됩니다.
와.
네, 약간 노출이 심한 게 보일 수 있잖아요.
음, 비키니 입고 하...
남자친구나 뭐 가족분들이.
음. 네, 이제 부모님이 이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런.
아무래도 노출도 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괜찮겠냐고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확고한 의지와 앞으로 이렇게 이런 한 길을 가겠다라고 이제 충분히 설득시키니까 시켜드렸어요.
음.
지금은 예, 오히려 제가 다이어트를 열심히 안 하거나 하면은 오히려 꾸짖으세요.
음.
아, 다리 찢기 이런 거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에, 그, 그, 그것은 기본.
혹시 그런 것들. 오!
대회 때 했던 그 퍼포먼스 중에 그 다리 찢으면서 하는 그런 퍼포먼스가 있었어요.
아, 있어요?
예.
아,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는 제가 포징을 짰는데 예, 직접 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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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키! 어, 미키! 어, 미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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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유연, 유연하다, 유연하다. 야. 어.
공이 있습니다, 야구공.
공 있어요. 예. 여기서 다리, 우와.
와.
자.
저는 날씨 요정 컨셉.
나이스 요정.
네.
날씨 요정.
안 표정.
뚜룬 뚜룬 뚜룬.
예쁘다.
아니, 그러면 또 대회는 이제 더 이상 안 나가실 거예요?
죄송하지만 대회를 나가는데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드는데 혹시 조금 협찬이나 도움을 해주신다면
이제 벌어야 돼요, 이제.
이제 대회 한번 나가가지고 일 등 일 등 하시니까 이제
나가볼 의향이 있습니다.
네.
아, 아니요.
협찬을 생각하시는구나.
너무, 너무 진짜 너무 많이 들어요.
맞아. 진짜 많이 들어요.
<laughs> 진짜 많이 들어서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그래요. 음.
대회를 나가게 된 계기는, 그러니까 이쪽 분야에 있으면서 한 번쯤은 그런 대회를 나가고 싶었는데 사실 도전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 삼 년 동안 계속 고민만 했어요. 내가 여기 나가도 될 몸인가. 친구가 이제 먼저 대회를 나갔던 친구가 같이 한번 해보자고 해서 용기를 얻어서 이제 이렇게 나가게 된 건데 결과가 그래도
음.
근데 운동을 그냥 하는 것보다는 내가 뭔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뭔가 타이틀을 이렇게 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대회를 준비해가지고 나가게 됐고, 처음에는 뭐, 뭐 예탈도 했다가 이제 뭐 오 등하고 뭐 미국 가서 이제 뭐 일, 이, 삼 등 이렇게 하고 이제 좋은 성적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죠.
와, 그 미국 가, 미국도 가셨어요?
자이는 미국 세계대회에서 일 등 한
네, 미국, 네, 미국
세계대회, 세계대회 일
거고,
마이애미 대회.
등.
마이애미! 와, 마이애미 비치.
아, 예탈 많이 했어요. 오히려 일 등을 하고 그 다음 대회 나갈 때 예탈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 대회 나갈 때가 십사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어요.
어.
그래서 비시즌에 다시 먹고 다시 살이 쪘는데, 근데 단기간에 다시 빼려고 하니까 몸은 이제 한번 이렇게 많은 지방을 빼냈기 때문에 축적하려는 형태로 바뀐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노력을 했는데도 감량이 되지 않아서 좀 흑역사가 <laughs> 많이 남아있어서 안타깝긴 해요. 이제는 이제 돈을 벌어야 할 때, 이제 이 유튜브를 보고 차수지 기상캐스터 아나운서 많은 섭외
음, 음.
어.
부탁드립니다.
야,
김자연도 많이 부탁드려요.
섭외
김자연, 네,
<laughs> 네.
부탁드려요. 네.
정유승.